자, 안녕하십니까. 증권사 출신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좀 보실 종목은요, 레인보우로보틱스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요, 최근에 굉장히 잘 나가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지금 차트 흐름상 봐, 보셔도 굉장히 좀 가파르게 우상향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이제 딱 올해 초죠. 올해 초에 이 삼성전자 자회사로 편입이 된다라는 그 기대감으로 인해서 굉장히 좀 크게 치고 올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좀 문제가 생겼던 게 뭐냐면요, 어, 자회사로 편입이 되는 건 오케이예요. 근데 삼성전자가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활용을 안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이제 로봇 관련된 종목들은 매출이 잡히는 게 굉장히 좀 오래가 걸려요. 그러니까 즉 이제 영업이익이 흑자가 잘 나오는 게 좀 잘 나오게 되는 게 좀 굉장히 시간이 걸리는데, 자, 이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이제 휴머노이드 사업과 그리고 여러 가지 연구 진행으로 인해서 이제 영업이익 같은 게 굉장히 좀 많이 바닥을 치는 모습을 보여줬다. 그리고 매출 또한 굉장히 좀 저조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주가 자체가 굉장히 좀 지지부진한 흐름들을 보여줬죠. 그리고 또 게다가 올해 중반에는요, 이게 노봉법이죠. 노봉법으로 인해 가지고 이 로봇 관련된 종목들 전반적으로 또 상승이 나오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자, 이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요, 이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좀 특화되어 있던 기업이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이제 그때 당시에 로봇 당 로봇 관련된 종목들이 왜 상승이 나왔냐? 자, 산업용 로봇 관련된 종목들이 굉장히 많았었단 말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여주다가, 자, 언제부터 반등이 나왔냐? 자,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시월 초부터 해가지고 좀 크게 반등이 나오기 시, 시작하는 시그널들이 보여줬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때 당시에 이제 시월 달부터 해가지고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된 종목들의 상승세가 시작이 됐다. 물론 로봇 섹터가 전반적으로 상승이 나오는 건 맞아요. 하지만 그 중에서도 이제 이 휴머노이드 관련된 종목들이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왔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제 에이아이 모멘텀들, 자, 시월 이제 경주 에이펙도 있었고요. 그러면서 이제 전반적으로 좀 크게 이슈들이 있다 보니까 상승이 나오는 모습들을 보여줬다. 그리고 또 이제 삼성전자에서 본격적으로 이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돼 가지고 매출 청사진을 좀 공, 공개를 하면서 굉장히 좀 큰 폭으로 상승이 나오는 모습들을 보여줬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한번 상승이 크게 나왔다가 이제 조정이 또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눌림목 구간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왔는데, 자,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오늘 좀 크게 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오늘 오 퍼센트가량 상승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기관에서의 계속해서 칠 거래일 연속 수급들이 계속해서 들어오면서 상승세가 이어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자, 어제 같은 경우는요, 어, 그러니까 오늘 한국 시간이죠. 한국 시간 새벽에 미국에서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뉴스를 한번 좀 보여드릴 건데, 자, 이런 뉴스가 나왔죠. 지금 이제 트럼프 행정부에서 에이아이에 이어서 지금 로봇 산업에 주목을 하고 있다라고 이런 발언, 이런 현재 미국 현지에서 멘트들이 나오면서 테슬라와 그리고 로봇 관련된 종목들이 일제히 상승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그러면서 이제 미국 또한 이제 로봇 산업에 대해서 진심적으로 이제 진입을 하는 모습들, 그리고 또 내년에는요 이 로봇 산업 관련해 가지고 행정명령 검토를 한, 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 때문에 지금 오늘 로봇 관련된 종목들이 다시 한 번 더 또 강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자, 사실 이러한 뉴스들 제외하고도요 일정상 모멘텀들이 굉장히 컸었습니다. 자, 일정을 살짝 보여드린다고 하면은 큼직큼직한 내용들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거 보시면요, 자, 로봇 관련 해가지고 십이월 칠일부터 해서 십삼일까지 테슬라 옵티머스 대량 생산 인증 심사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일월 육일 날부터 해서 이 구일까지 씨이에스 이천이십육이 일정이 잡혀 있는데, 자, 여기서 현대차의 아틀라스 휴머노이드 로봇이죠. 아틀라스 신형 공개가 예정이 되어 있다. 그리고 또 이제 삼성과 엘지 등 다양한 주요 기업들의 로봇 비전 공개가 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 이, 이 씨이에스 이천이십육 일정에 따라서 이 주가가 상승과 하락의 갈림길이 굉장히 좀 크지 않을까. 자, 지금 많, 이 업계에서 지금 얘기가 나오는 것은요, 지금 씨이에스 이천이십육 년 이십육 이후에 로봇 관련된 종목들은요 지금보다 최소부터 십에서 십오 퍼센트가량 크게 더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는 소식들이 굉장히 많이 들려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 한 번씩 좀 체크를 하시면 좋겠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이제, 이제는 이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요 삼성전자를 필두로 해가지고 더욱더 이제 휴머노이드 시장에서의 좀 강, 강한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한 번씩 좀 체크하시면 좋겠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최근에 좀 오십이 주 신고가 그 부분까지 올라온 건 맞습니다. 하지만 더 올라올 만한 그런 모멘텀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사실 좀 리스크를 갖고 나서 좀 진입을 할게요. 현 시점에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좀 접근해 보실 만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좀 시간상 이제 딥하게 좀 못 다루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딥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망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식정보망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에 엔엑스티 많이 하시더라고요. 엔엑스티 하시기 전에 제가 오전 여덟 시에 열리는데 여덟 시에 장 열리기 전에 일단은 이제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전날 어떤 국, 국내 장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섹터가 어떠, 어떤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미 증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싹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장중에는 이제 진짜 좀 참고하실 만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시간상 또는 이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인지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제가 종목 추천까지, 진짜 좋은 종목들은 제가 따로 종목 추천까지 해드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드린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떤 종목을 어떤 매수가, 매수가 얼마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익절가 라인 한번 싹 다 잡아드리고 나서 어떤 모멘텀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린다라는 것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배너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예, 문자로 이제 종목명 이제 뭐 블루엠텍이면 블루엠텍, 뭐 노보노디스크면 뭐 노보노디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단톡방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만 좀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번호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물어보시는 분들이 뭘 물어보시냐면요, 요즘 좀 많이 늘어났어요. 진짜 제가 이제 주식 전문가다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자격증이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투자자산 운용사 합격증입니다. 제가 제구 회 투자자산 운용사 시험을 보고 나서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전문가다라는 부분도 같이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와 같이 이 정보방 안에서 같이 이제 좀 도움 받으시면서 투자하셨으면 너무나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자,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좀 딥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정보들을 좀 넘지 않는 선에서만 딱 선 지켜서 좀 정리를 해가지고 제 자료를 만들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어 딱 서른 분한테 엊그저께부터 좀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선착순 이벤트예요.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열두 분 받아가셔가지고 지금 열여덟 분 남으셨다라는 부분 좀 같이 좀 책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자료와 그리고 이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앞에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종목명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그리고 또 이 자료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백 퍼센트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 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오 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오 년이 없네요. 자, 일단 삼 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삼십 대 후반이니까 이제 삼십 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일 대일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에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공일공 하고 이칠오칠에 그리고 구일팔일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되게 쉽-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브이아이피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Choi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Choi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브이아이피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